시월 십구일 코메리칸 네트워크 뉴스톡톡을 시작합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가 두 주를 앞두고 혼돈 양상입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 조 바이든의 아들 헌터 바이든, 그가 연루된 우크라이나 스캔들이 재점화되면서입니다. 지난 십사일 뉴욕포스트는 헌터 바이든이 이천십오 년 자신이 근무하던 우크라이나 에너지 기업 부리스마 경영진에게 자신의 부친 조 바이든을 소개했다는 증거를 전격 입수해 기사화했습니다. 뉴욕포스트가 입수한 이메일 내용에 따르면 당시 부리스마에서 자문을 맡았던 바딤 포자르스키는 이천십오 년 사월 헌터에게 나를 워싱턴에 초대해주고 또 당신의 부친을 만나 함께 시간을 보낼 기회를 줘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이 이메일은 헌터 바이든의 소유로 추정되는 노트북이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한 컴퓨터 수리점에 맡겨졌고 수리 후 찾아가지 않는 노트북을 상점 주인이 살피다가 내용이 유출됐습니다. 그 후 이 노트북의 하드드라이브가 전 뉴욕시장이자 trump 대통령의 측근인 루돌프 줄리아니의 변호사에게 흘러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하드드라이브에는 헌터 바이든이 마약을 흡입하며 성행위를 하는 장면도 담겨 있다는 사실입니다. 뉴욕포스트는 이 증거들이 바이든 부자가 연루된 우크라이나 스캔들의 smoking gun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가 나가자 trump 대선 캠프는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 선거도 치를 자격이 없는 부패한 정치인이며 바이든 가문이 범죄 가문이라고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이와 정반대로 씨엔엔, MBC, 워싱턴 포스트 등 친민주당 언론에서는 노트북의 출처와 전달 과정을 문제 삼으며 일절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페이스북과 트위터도 자사 플랫폼의 해당 기사 링크의 공유를 금지해 trump 대통령과 지지자들의 원성을 사고 있는데 트위터 측은 십구일자로 공유 금지를 해제한 상태입니다. 공화당은 이에 대해 정보의 억압은 부끄러운 일이며 선택적으로 정보를 금지하는 것이야말로 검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은 당시 바이든 후보의 일정을 검토해봤지만 그런 만남은 없었다고 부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이든 후보도 관련 질문이 나올 때마다 사실이 아니다며 아들과 해외 사업 거래에 대한 얘기를 나눈 적이 없다고 선만 긋고 있는 상태이죠. 자, 친민주당은 언론의 철저한 침묵으로 이 같은 바이든 캠프의 대형 악재가 무마될 수 있을까요? 물론 아닙니다. 대선을 두 주 앞두고 실제로 조 바이든과 도널드 trump 대통령의 지지율 격차가 점차 좁혀지고 있습니다. 여러 여론조사 기관들도 앞다퉈 지지율 여론 결과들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십칠일 여론조사 결과를 인용한 뉴욕포스트의 해당 기사 보도 이후 바이든 후보의 지지율 우세는 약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최대 격전지인 플로리다주 쟁탈전이 가열되고 여론조사도 뜨거운 접전 양상을 보이며 조금씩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 의회 전문지인 더 힐은 지난 십이일에서 십오일 플로리다 유권자 대상 온라인 여론조사에서 두 후보의 각각 지지율이 사십팔 퍼센트로 동률을 기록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반면 십구일 유에스에이 투데이 여론조사에 따르면 플로리다주에서 바이든 사십팔 점 칠 퍼센트, trump 사십육 퍼센트로 격차율이 지난주보다 이 점 삼 퍼센트 좁혀졌고 미네소타주에서도 바이든 오십 점 사 퍼센트, trump 사십일 점 일 퍼센트로 trump 대통령의 지지율이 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전국적으로 바이든 오십일 점 구 퍼센트, trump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지지율로 바이든이 구 점 팔 퍼센트포인트 여전히 앞서고 있습니다. 지난주보다 영 점 삼 퍼센트의 격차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번 대선을 판가름할 격전지에서의 격차가 더욱 가파르게 줄어들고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주에서도 바이든 오십일 퍼센트, trump 사십삼 점 팔 퍼센트로 trump 대통령의 지지율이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 텍사스주 지지율의 경우 trump 사십팔 점 팔 퍼센트, 바이든 사십오 점 팔 퍼센트로 격차가 이 점 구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대선을 두 주 앞두고 열두 개의 swing state 중에서 열 개 주에서 바이든 후보가 여전히 앞서고 있지만 오하이오, 펜실베니아, 미네소타로 대표되는 최대 격전지에서 trump 대통령의 지지율이 급속히 올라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이비디, 티아이피피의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바이든 후보는 오십 점 삼 퍼센트의 지지율로 trump 대통령의 사십삼 점 이 퍼센트를 칠 점 일 퍼센트포인트 앞섰습니다. 이는 지난 칠 일부터 십일 일까지의 여론조사 결과인 팔 점 오 퍼센트 포인트보다는 줄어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과 대선 후보 티비 토론회의에서 막말 등으로 급락했던 trump 대통령의 지지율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월스트리트저널은 국민의 주요 관심사가 단연코 경제이며 이들은 더 나은 경제관리자로서 민주당보다 공화당에게 십삼 퍼센트포인트 더 선호를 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또 두 후보의 격차가 더 좁혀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신문은 여론조사 전문가에 따르면 trump 대통령에 대한 공화당 지지자의 호감도는 팔십팔 퍼센트로 바이든 후보에 대한 민주당 지지자 호감도 구십육 퍼센트에 비해 낮았다면서 trump 대통령이 공화당 지지자를 대상으로 지지율을 높일 여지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폭스뉴스 등 친트럼프 언론들의 바이든 흔들기는 더욱 거세질 것 같습니다. 에프비아이가 뉴욕포스트가 보도한 증거의 유출 경위를 조사한다 등의 이슈로 민주당 진영 언론들이 신빙성 문제를 파고들고 있는데 trump 선거 캠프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존 래트클리프 국가정보국 국장은 폭스뉴스와의 interview에서 헌터 바이든의 이메일이 러시아의 정보 공작의 일부라는 민주당 측 주장이 터무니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그는 이메일의 출처를 문제 삼는 민주당의 행태야말로 이 이메일을 정치 공작에 이용하는 것이 아니겠느냐고 비꼬았습니다. 자, 대선을 이 주 앞두고 모두가 예상했듯이 혼돈 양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뉴스톡톡이 미국 대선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 시월 십구일 뉴스톡톡을 마치겠습니다.